자, 이에 맞서는 뉴트리아 유재석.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야,
바로 가, 잡아!
뜯겼어.
잡아버려, 잡아버려!
자, 이거 끝내, 끝내야지. 어쨌든 끝내야지, 이거 뭐 상관없지.
야, 씨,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종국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거 종국이 나와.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서 끝내야 돼. 얘를 빨리 뜯어야 돼. 그냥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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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야, 빨리 와, 빨리 와.
오 초여도 돼요. 오 초여도 돼요.
잡아야 돼, 잡아야. 자.
오 초여도 돼요.
누워!
누워! 아, 누워. 벽, 벽, 벽! 벽으로 가, 도망가!
버텨! 버텨!
야, 끝났다, 끝났다.
자, 일단 종국이가 있단 말이야.
자, 계속해서 홍코너
자, 역주야,
종국이가 있어.
김백진이, 김종국, 청코너 하빠리.
몇 명이야?
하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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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야, 어, 어. 종국이도 세 명은 쉽지 않다 이거. 종국이도, 자, 야, 종국이도 세 명 쉽지 않아.
몰자, 몰자, 하나를 몰아, 하나 몰아.
아니, 너무 센데요.
종국이도 세 명 쉽지 않아 이거. 종국이도 세.
아니, 진짜 센데?
야, 저 엄청 세다니까.
힘이 너무 세.
야, 씨. 야, 얘는, 야,
한 개만 남으면 끝이다. 했다, 했다!
야, 야, 야,
끝까지, 끝까지!
야,
자, 계속해서 추가 투입됩니다. 홍코너 먼거리고 송지효, 그리고 청코너 천지 마와리 전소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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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야, 왜 이렇게 많아?
이 잡아. 야, 야,
어, 와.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가자. 야, 찬성아, 야, 야, 안 돼, 야, 안 돼, 야.